반갑습니다. 위험천만한 중고차 시장에 여러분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왓차 정호근 매니저입니다. 자, 오늘 저희 왓차에서 준비한 차량 아주 최강 연비를 갖고 있는 중대형 세단이죠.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가지고 나왔고요. 그 중에서도 완전 풀옵션 최고 상위 트림인 캘리그래피 모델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은 2019년 11월에 태어났고 키로수는 65,000km, 1년에 2만 정도 탔으니까 이제 적절한 그 주행량을 보유하고 있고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하나도 없는 특 A급 차량 제가 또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차량 또 중고차로서 얼마나 또 가치가 있는지 저하고 꼼꼼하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넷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칼라가 고객님들 너무 예쁩니다. 옥스퍼드 블루, 굉장히 다크한 네이비 색깔인데 얼핏 보면 검정색으로 보이고 이게 야간에는 아마 검은색으로 보일 거예요. 이게 낮에는 약간 푸른빛이 도는, 이게 이제 BMW에서는 카본 블랙이라는 그런 이제 명칭을 쓰고 있죠. 그런 아주 예쁜 칼라를 가지고 있고요. 이 차량 역시 저희가 광택 작업과 실내 클리닝을 다 해서 올라왔기 때문에 이 정도로 아주 거울입니다. 반짝반짝하게 살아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헤드램프 쪽도 보시면 현존하는 헤드램프 중에 가장 고가고 가장 첨단 기술이죠. Adaptive 기능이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로 아주 멋스럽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제 보시다시피 백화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신품 느낌의 그대로 컨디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라디에이터 그릴 쪽도 보시면 이렇게 굉장히 독특하죠. 이제는 많이 익숙해지셨을 텐데 이렇게 전체적으로 다이아몬드 패턴으로 너무 고급스럽고 세련되게 이렇게 일체형 있게 범퍼하고 그렇게 연출이 되는 게 특징이고, 이쪽에 지금 데이라이트 들어오는 부분이 이제 방향 지시등을 키면 이쪽에서 노란색이 깜빡깜빡거리면서 이렇게 방향 지시등을 알려주는 그런 기능이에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렇게 현대 마크가 굉장히 크죠. 요게 반자율 주행을 위한 레이더 센서판 요쪽에 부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요 밑으로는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이렇게 surround view를 위한 전방 카메라 내장이 되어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관리 상태 너무 좋습니다. 자, 우측 헤드램프도 아주 작은 백화 현상이나 실스크래치 하나도 없이 관리가 잘 돼 있고요. 이 하단부에도 다이아몬드 패턴, 여기 air breather도 다이아몬드 패턴, 너무 세련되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는 그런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쪽에 이렇게 air breather 제가 설명 한번 드릴까요? 이게 그냥 장식만 있는 게 아니라 이쪽에 보시면 이게 구멍이 다 뚫려 있잖아요. 주행 시 스트레스를 가장 많이 받는 부분이 이 타이어하고 드럼 부분이에요. 주행 시 이쪽에 바람을 집어넣어서 이 안쪽에 드럼과 타이어에 열을 식혀주는 그런 기능이 있는 거예요. 우리 고객님들 이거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 어두운 컬러라 우리 고객님들 제가 작은 흠집이라도 나오면 다 보일 거거든요. 제가 일일이 하나하나 공지해 드릴게요. 이거 약품이고, 자, 앞 타이어는 한 70% 정도 남아있는 컨디션이고요. 휠 상태는 캘리그래피 전용 휠이에요. 아주 잔 스크래치 없이 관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쭉 보겠습니다. 컬러가 진짜 예쁘네요. 자, 여기 서라운드를 위한 후측방 카메라와 후측방 감지 센서 꽉꽉 차 있는 옵션 확인할 수 있고요. 썬팅 상태도 연식이 뭐 짧잖아요. 아주 새거 신품 느낌 그대로 컨디션 갖고 있고요. 외판에 지금 공지드릴 거 따로 없어요. 아, 뒷유리도 썬팅 아주 괜찮고요. 측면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이게 문콕이나 이런 게 잘 보이거든요. 보시다시피 아예 하나도 없습니다. 너무 좋은 상태에 유지하고 있고요. 자, 뒷타이어도 한 70% 정도. 휠 컨디션은 전반적으로 A급인데, 요 끝에 코너를 돌다가 살짝 긁힌 모습이 좀 살짝 보여요. 중고차니까 고객님 요 정도는 이제 감안해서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는 분명히 A급이라는 거 현장에 보시면 알 수 있을 거예요. 자, 쭉 볼게요. 이 그랜저 IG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지금 뒤에 리어 램프가 약간 돌출형으로 돼 있죠. 예전에 이게 포르쉐 그 플랫폼을 그대로 따라한 건데 굉장히 좀 세련되고 예쁩니다. 봐주시고요. 차 상태는 고객님 지금 공지드릴 게 다 하나도 없어요. 전 차주님이 너무 관리를 잘하고 타신 게 표가 딱 납니다. 자, 저희 왓차는 정직하고 투명한 정보를 드리기 위해서 실번호판 공개하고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뒤쪽에 이 듀얼 머플러도 굉장히 연출이 좀 잘 돼 있습니다. 예쁘게. 디자인의 완성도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자, 그럼 또 트렁크 내부, 트렁크 또 이렇게 험하게 사용하셨는지 체크 한번 해볼게요. 트렁크 버튼은 고객님들 여기 숨겨져 있어요. 여기를 눌러주시면 이렇게 열리니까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아주 부드럽게 잘 열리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준대형 세단답게 굉장히 크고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아주 조그만 이런 사용감이 1도 없어요. 거의 신차 느낌 그대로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오, 이 닫히는 게 고객님들 현장에서 보시면 느끼실 텐데 이 모터 소리도 안 나고요. 너무 부드럽습니다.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외판에 공지해드릴 게 단 한 개도 없네요. 자, 뒷타이어도 한 70% 이상 남아져 있고요. 휠 컨디션은 완전 새 겁니다. 봐주시고요. 자, 썬팅 상태도 아주 좋고, 우리 고객님 전체 다 합쳐서 이거 진짜 제가 억지로 찾아드릴게요. 요거. 혹시 잡히시나요? 정말 미세하게 돌이 살짝 튀어가지고 붓 터치로 살짝 가려놓은 이게 우리 고객님 다예요. 이것도 안 보여요, 잘. 예, 저는 지금 안경 쓰고 가까이서 보니까 보이는 건데, 아, 요쪽도 살짝 돌이 하나 튄 것 같아요. 그죠? 너무 미세합니다. 봐주시고요. 앞 타이어도 한 70% 정도. 휠은 요쪽 휠은 조금 아쉽습니다. 요 부분하고 요 부분하고 이렇게 좀 주차하시다가 살짝 이제 걸리셨나 봐요. 네, 조금만 뒤로 와서 보시면 표가 거의 안 나는 정도예요. 우리 고객님 제 영상을 좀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작은 거 하나 하나 다 말씀드리거든요. 예, 현장에서 우리 고객님 저희가 그동안 8개월 동안 이 영상으로 차 판매한 게 100대가 좀 넘은데 우리 고객님들 오셔가지고 현장에서 보시면 다 똑같은 말씀들 하세요. 매니저님이 리뷰한 거보다 훨씬 더 상태가 좋다고. 우리 고객님 이 차량도 현장에 와서 보시면은 똑같이 느끼실 것 같아요. 속 안에는 또 컨디션이 어떤지 저하고 같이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어 트림부터 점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겉에 지금 외관에 깔끔하게 사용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실내도 똑같이 사용을 하셨어요. 이 운전자가 가장 많이 사용하시는 운전자 도어 트림인데 거의 신차 느낌 그대로입니다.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이쪽에 지금 이 콤비 조화들이 되게 예쁘죠. 이 메탈과 블랙과 이쪽에 또 이 전체적으로 이 또 캘리그라피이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퀼팅 나파 가죽이에요. 다 세팅이 너무 예쁘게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쪽에는 기본적으로 시트 포지션을 저장할 수 있는 메모리 시스템 되어져 있고요. 도어 스위치 쪽도 보시면 이렇게 마감재가 되게 예쁘죠. 굉장히 견고해 보이는 그런 마감재를 사용을 했고 굉장히 세련돼 보입니다. 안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차로 유지 보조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트렁크 버튼은 이쪽에 사용하시면 돼요, 고객님들. Ambient light 너무 예쁘죠. 굵습니다. 이쪽에도 보시면 핸들까지도 이렇게 전동으로 할 수 있는 전동 스티어링 휠 다 되어져 있고요. 시트 상태도 보시면 가죽이기 때문에 뭐 진짜 억지로 찾아보면 아주 약간의 주름만 있을 뿐 관리 상태는 아주 최상급입니다. 자, 영상으로 봐주시고요. 밑에도 이제 버튼이 굉장히 많죠. 캘리그래피답게 좀 꽉 차 있는 옵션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이쪽 버튼은 우리 고객님들 키에 맞춰서 허벅지 연장을 해주는 연장 버튼이고요. 요건 전등 시트고, 요거는 우리 고객님들 허리를 좀 꼿꼿하게 펴가지고 편안하게 앉을 수 있게끔 요추 받침까지 다 되어 있는 모습이에요. 하나 부족한 거 없이 꽉 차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또 실내에 들어가서 이 차량 또 이 하이브리드라 엔진 소리는 못 들어보겠지만 이 전반적인 기능하고 컨디션들하고 저하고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저는 실내에 들어와 있고요. 시동 소리는 못 들어보겠지만 시동 걸어서 전반적인 또 체크 한번 해보겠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시동이 걸린 거고요. 당연히 안 걸린 것 같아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저 위에 보시면 저렇게 HUD가 속도계뿐만 아니라 이렇게 차선까지 나와져 있고, 우리 고객님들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주행 중에 뭐 표지판이라던가 주행 정보들, 그리고 요즘에 나오는 HUD들은 많이 또 발전을 해서 이 차량의 일부 기능들까지도 HUD로 나타나기 때문에 굉장히 좀 유용하게 잘 쓸 수 있는 그런 HUD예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 밑으로 내려와 보시면 이렇게 12.3인치 full LCD 클러스터로 이렇게 장착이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12.3인치 클러스터와 12.3인치 모니터가 이렇게 일체형으로 보이게끔 그렇게 되어 있어요. 너무 멋있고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또 클러스터가 또 full LCD이기 때문에 이렇게 드라이브 모드를 바꿀 때마다 그래픽이 아주 화려하게, 이 모습은 정말 제가 장담하건대 세계 최고인 것 같아요. 기술력은. 이렇게 예쁘게 바뀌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이 차량 또 아까 뭐 측후방 카메라 돼 있잖아요. 이렇게 깜빡이를 켜면 제가 이제 눈으로 보면서 안전하게 차선을 바꿀 수 있게 이런 기능까지 되어져 있고 너무 좋습니다. 이 클러스터 안에서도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게 너무 많은데 일일이 다 설명을 못할 것 같고요. 자, 이쪽에는 보시면 블루투스와 오디오를 조절할 수 있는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이렇게 우측에는 smart cruise control이죠. 반자율 주행을 위한 이렇게 핸들 리모컨 되어져 있고, 요게 조향장치, 요거 제가 핸들을 만지지 않아도 차선에 따라서 스스로 조절을 해주는 그런 조향장치고요. 요거는 차간거리, 앞에 있는 차를 스스로 인지해서 앞에 있는 차가 멈춰주면 내가 브레이크를 밟지 않아도 저절로 멈춰주고, 앞에 있는 차가 출발을 하면 내가 악셀을 밟지 않아도 저절로 출발을 해주는 아주 똑똑한 기능이 있는 이런 반자율주행 기능이 있는 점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이렇게 핸들 상태도 보시면 거의 새 거죠. 공제될 거 따로 없어요. 해짐이나 이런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너무 좋은 모습 제가 확인할 수 있고요. 저도 보시면 모니터가 굉장히 큽니다. 우리 고객님 현장에서 보시면 훨씬 더 이 좀 현장감이 더 있으실 것 같아요. 굉장히 크고 넓은 정품 내비게이션 모니터 확인할 수 있고요. 또 surround view가 있으니까 제가 체크 한번 해볼게요. 요렇게 HD급입니다. 화면이 커서 이렇게 2분할로 나눠서 볼 수 있게끔 그렇게 좀 되어져 있고요. 이렇게 부위별로 내 차 주위에 무슨 위험 요소가 있는지 꼼꼼하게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주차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접촉사고에 많이 보호가 되겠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 차량 이 모니터만 해도 엄청나게 기능들이 많아요. 제가 좀 설명을 좀 많이 드리지만 제가 간단하게 다 설명을 드리면, 가장 많이 쓰는 부분이 요 폰 프로젝션, 휴대폰하고 케이블로 연결을 해서 이 내비게이션이 많이 기능들이 많이 발전이 됐다고 하더라도 이 휴대폰에 있는 티맵의 기능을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아직까지는. 이 핸드폰에 있는 티맵을 모니터로 송출을 시켜서 그게 편리하게 쓸 수 있는 그런 기능이고요. 자, 요 차량 또 완전 풀옵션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빌트인 캠이 따로 있어서 이 지금 블랙박스는 없어요. 참고해서 봐주시고요. 요 설정 한번 볼게요. 설정 하나만 들어가도 기능이 이렇게 많고요. 차량 하나만 들어가도 기능이 이렇게 많아요. 이렇게 안전한 주행을 위한 보조 장치들은 이쪽에서 컨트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요건 HUD, 클러스터, 시트, 라이트 쪽도 가면 바깥에 라이트도 있지만 실내 ambient light도 이제 파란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이 밝기나 칼라들 굉장히 좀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버튼들이고요. 너무너무 많아요, 고객님들. 이 모니터 하나만으로도 이제 조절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 요거를 잘 활용을 하시면 차 운행하시면서 굉장히 좀 즐거운 드라이빙이 될 것 같습니다. 밑에도 보시면 이렇게 미디어 버튼들이 아주 깔끔하게 나열이 잘 돼 있고요. 근데 요 버튼들은 많이 사용 안 하실 거예요. 왜냐하면 핸들 리모컨하고 이 똑같은 버튼들이기 때문에 주로 핸들 리모컨을 쓰실 거고요. 예쁘죠. 밑에도 보시면 공조장치가 이렇게 LCD 액정으로 다 또 이렇게 나타나져 있고요. 그래서 이제 컴퓨터 모니터가 세 대라고 보시면 돼요. 클러스터, 모니터, 이렇게 공조장치까지. 요런 부분은 다 이제 터치식이고, 요거는 요즘 같이 이렇게 대기 오염이 안 좋을 때는 공기청정 기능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요 밑에도 보시면 꽉 차 있는 옵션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통풍 열선, 조수석 통풍 열선, 뭐 view 버튼, 후석 커튼, 전방 감지 센서, 드라이브 모드는 여기 있고요. 뭐 빠진 거 하나도 없이 굉장히 많은 그런 옵션을 제가 보여주고 있고, 이쪽도 보시면 기어가 굉장히 좀 깔끔하고 세련되게 버튼식으로 바뀌었죠. 사용하시기 굉장히 편리합니다. 눌러주시면 그냥 후진이고요. 눌러주시면 드라이브고요. 중립이고요. 파킹이에요. 너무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캘리그래피답게 휴대폰 무선 충전 패드와 함께 수납 공간, 그리고 USB 단자까지 다 되어져 있고요. 너무 깔끔하고 깨끗하죠. 굉장히 좀 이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봐주실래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미래형 자동차를 딱 연상케 하는 딱 그런 디자인이에요. 너무 좋습니다. 아이고 뜨거워라. 지금 열선을 켜고 있네요. 자, 이쪽에는 전자 파킹 시스템과 오토 홀드, 그리고 대형 텀블러도 들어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의 컵홀더 깔끔하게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안 쓰실 때는 커버를 닫아서 깔끔하게 쓰시면 될 것 같고, 조수석 시트도 보시면 그냥 새 차예요, 고객님들. 신차급으로 하이브리드 사시려고 하시는 분 신차 사지 마세요. 이렇게 좋은 중고차 많이 있습니다. 쭉 한번 봐주세요. 사용감이 1도 없죠. 전 차주님이 굉장히 아끼게 잘 타신 그런 흔적이 딱 보이고요. 앞유리 썰팅, 그리고 빌트인 캠 뭐 다 되어져 있으니까, 그리고 고객님들 구입하시면 돈 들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그냥 타시면 하면 되고요. 위쪽에도 보시면 이게 파노라마 썬루프를 또 추가 장착하셨어요. 우리 고객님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 요즘에 파노라마 썬루프가 개방감이 어마어마합니다. 이 2열에서 보면 다 뚫려 있어요. 오픈카처럼. 보시다시피 잡음이나 버벅임 없이 아주 깔끔하게 사용 잘 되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굉장히 넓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 마감재가 우리 고객님들 이거 전부 다 스웨이드 재질이에요. 캘리그래피답죠. 다른 차들에서는 굉장히 큰 돈을 주고 뭐 컴포트 패키지라든가 이런 옵션을 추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전부 다 스웨이드 마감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좀 포근한, 좀 고급스러운 그런 이미지를 좀 연출해주고 있고요. 너무 좋습니다. 또 2열 넘어가서 2열 컨디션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 저는 지금 2열 시트 앉아 있고요. 시트 컨디션 체크 한번 해주세요. 뭐 예상은 했지만 신차 느낌 그대로의 컨디션 갖고 있습니다.
억지로 찾아보자면 요 부분에 가죽이기 때문에 살짝 뭐 한 번만 앉아도 생길 만한 그런 주름이 있을 뿐 거의 신차 느낌 그대로 가지고 있고요. 뭐 다른 거는 하나 뭐 공제될 거 따로 없으세요. 너무 깨끗하게 유지가 지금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 이 에어베드 쪽에 보시면 이렇게 마감재가 굉장히 좀 세련되게 나와 있죠. 이 리얼 메탈 사용을 해가지고 굉장히 심심하지 않게 연출이 잘 되어져 있는 모습 확인할 수 있고요. 어쪽에도 보시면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옵션이 꽤 많아요. 이렇게 수동으로 커튼 되어져 있고, 이 뒤쪽은 전동식 후석 커튼 다 되어져 있고요. 요 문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전 좌석이 겨울에 따뜻하게 지낼 수 있게 열선 시트 기본적으로 내장이 되어져 있고요. 밑에 컵홀더와 함께 수납 공간도 굉장히 많이 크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우리 고객님 이거 착좌감은 이거는 이 말로 어떻게 설명을 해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이게 나파 가죽이잖아요. 너무 좋습니다. 굉장히 등받이 각도도 최상이에요. 너무 편안하고, 그리고 이 그랜저 IG가 이 더 뉴 그랜저 IG로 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이 길이가 굉장히 좀 길어졌잖아요. 여기서 표가 납니다. 2열에서 공간이 어마어마해요. 완전히 그 대형 막 G90 이상 탄 그런 느낌의 헤드룸과 지금 legroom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뒤로 지금 많이 빼놓은 거였어요, 아까가. 앞으로 빼놓으면 <laughs> 이 정도고, 앞자리를 아주 충분히 아주 여유롭게 탔다고 하더라도 이 정도의 공간인 거거든요. 너무 좋습니다. 위에 파노라마 썬루프도 2열에서 봤을 때 이 개방감이 이게 포인트죠. 너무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고, 이쪽도 보시면 armrest도 이 다기능 armrest예요. 이렇게 오디오를 뒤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이런 거 기능까지 다 세팅이 되어져 있고, 이 차량 또 캘리그래피이기 때문에 JBL 또 프리미엄 사운드가 기본이거든요. 막간을 이용해서 잠깐 성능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리에서 내게 우연히 들려온 것처럼.
지금 영상으로 지금 잘 제대로 이게 전달이 될지 모르겠는데 너무 깨끗하게 사용 잘 되는 모습 지금 확인할 수 있고요. 뭐 하나 부족한 거 없이 우리 고객님들 신차 사지 마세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차 이거 완전 신차급입니다. 밖에 나가서 또 이 차를 구입할 수 있는 가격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더 뉴 그랜저 IG 하이브리드 캘리그래피고요. 저하고 외관하고 실내하고 꼼꼼하게 훑어보셨는데 차 너무 좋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신차 당시 출고 금액이 4,680만 원에 좀 고가죠. 그렇게 출고가 됐던 그런 차량인데 저희 왓차가 고객님께 해드릴 수 있는 금액이 완전 무사고에 완전 풀옵션에 이렇게 관리가 잘 된 차를 1,000만 원 이상이 감가된 3,600만 원, 3,600만 원에 이 차량의 주인공으로 모실 수 있게 됐습니다. 요즘에 또 승용차들 하이브리드 차량이 또 대세잖아요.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신차로 구입하시려고 고려하시는 분 계시면 이 차량 관심 있게 봐주시고 꼼꼼하게 비교를 하셔서 또 합리적이고 좋은 선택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왓차 이렇게 좋은 차 많이 가지고 와서 다른 데 가셔가지고 고객님들 뭐 허위 매물에 피해보는 일 없도록 계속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릴 거고요. 저희가 꼭 이렇게 리뷰하는 차량이 아니더라도 중고차 관련돼서 궁금한 거 있으시면 저기 전화번호 저쪽으로 전화 주시면 저희가 아주 친절하게 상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이렇게 좋은 차로 인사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왓차의 정호근 매니저였습니다. 고맙습니다.